미안하다, 얘야. 할머니가 너를 오해했구나. 너는 정말 다른 아이였어.
하은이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할머니가 자신을 이해해 주신다는 것만으로도 다행이었어요. 할머니도 눈물을 글썽이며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김씨 부부 이야기 들었다. 내가 그분들을 구해줬다며. 너 같은 사람이 있어서 세상이 조금이라도 따뜻한 거구나.
그날부터 할머니와 하은이의 관계는 이전보다 더욱 깊어졌습니다. 서로를 진정으로 이해하게 된 것 같았어요. 매일 아침 모과차를 나누며 이제는 더 깊은 이야기들을 주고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머니와 화해한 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다시 시작된 아침 모과차 시간은 이전보다 더욱 따뜻했어요. 할머니는 하은이의 일에 대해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주셨고 하은이도 할머니와의 대화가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 어느 목요일 오후였습니다. 하은이가 사무실에서 업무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접수 데스크에서 연락이 왔어요. 하은 씨, 상담 요청하신 분이 오셨는데요. 이름이 김영자라고 하시네요. 하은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김영자? 그건 할머니 성함이었거든요. 하지만 할머니가 회사에 오실 리는 없을 텐데. 혹시 동명이인일까요? 하은이가 상담실로 나가자 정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거기에 영자 할머니가 서 계신 거예요. 그런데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깔끔한 검은 정장을 입고 계셨어요. 머리도 단정하게 빗어 넘기셨고 고급스러운 핸드백을 들고 계셨습니다. 평소 고물을 주부며 낡은 옷을 입고 계시던 모습과는 백팔십 도 달랐어요. 마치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하은이는 당황한 채로 할머니를 상담실로 안내했어요. 할머니의 표정은 평소보다 진지했고 어딘지 모르게 위험이 느껴졌습니다. 할머니, 어떻게 여기까지? 그리고 이 옷차림은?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시며 가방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두꺼운 서류 뭉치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은이는 점점 더 당황스러워졌어요. 얘야, 할머니가 너한테 아직 말하지 못한 게 있다. 할머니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더 단단하고 확신에 찬 목소리였어요. 하은이는 가만히 할머니를 바라봤습니다. 할머니가 서류들을 하나씩 테이블 위에 펼쳐놓기 시작했어요. 은행 통장, 부동산 등기부등본, 주식 계좌 명세서들이 나왔습니다. 하은이는 그 서류들을 보며 눈이 점점 커졌어요. 정기예금 잔액이 오십억 원이었습니다. 강남에 있는 상가 건물 지분이 팔십억 원어치, 그리고 각종 주식과 채권이 삼십억 원어치나 되었어요. 총 자산이 백육십억 원이었습니다.